이제 물 잘 닦아놨습니다. 그거를 가까이 대고 초점을 잘 맞추있어. 오토 포커싱 되니까.
오늘이 2020년 10월 10일인데 태화강 지천인 척과천의 생태탐사를 나왔습니다. 척과천의 우점종인 오늘 장가시고기와 그다음에 돌고기, 그 다음에 각시붕어가 보입니다. 각시붕어가 지금 척과천에서 최근에 잘 안 잡힌다고 태화강 생태관 김나래 연구사가 늘 이야기했었는데 오늘은 각시붕어 두 마리가 나란히 잡혔습니다. 그리고 장가시고기는 지금 등에 가시가 7개가 지금 나란히 나 있습니다. 그리고 돌고기는 주둥이가 돼지 주둥이를 좀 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는 척과천에 우리 토종 물고기들의 생태가 잘 살아 있습니다.
좀 대첩이 너무 작은데
앞으로 이 척과천 주변에 아파트가 들어서고 개발이 되면은 우리 토종 물고기들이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안타까운 일입니다. 오늘 돌고기가 많이 보이네요.